할렐루야! 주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G L O R Y to Jesus. G L O R Y to Jesus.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Jesus. 더 크게 Jesus. Sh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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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t.
모든 이름 중 가장 뛰어나신 예수, 모든 영광을 홀로 받으시는 예수, 어두운 세상에 구원의 빛, 죽음 이기신 생명의 빛, 그 크신 사랑, 그 크신 능력, 만물이 외치네.
주님께
G L O R Y to Jesus. G L O R Y to Jesus. G L O R Y to Jesus. G L O R Y to G L O R Y to Jesus.
주님께
G L O R Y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G L O R Y
나의 모든 것 되신
Jesus. G L O R Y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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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G L O R Y.
지루하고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재밌게 해주셔서 잠도 안 오고 많이 즐거웠어요.
정말 정말 은혜롭고 좋았고 특히 날아올라 완전 짱짱.
기도 때 좀 많이 울면서 하는 친구들도 많이 봤고 그런 친구들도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것을 많은 이들이 믿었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어, 기도하면서 이제 저에 대한 엄청난 잘못에 대한 회개를 하면서 많은 것을 느꼈고, 부모님에 대해서 기도할 때 더 많은 것을 느끼면서 어, 제가 잘못했던 거, 제가 했던 모든 일들이 어, 부모님한테 상처가 됐다는 것을 깨달았고, 어, 아직 앞으로 어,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부모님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다 기도하면서 어, 제가 하는 행동 하나를 조심하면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나아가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리지임팩트 싱어 지한수입니다. 여러분들 모습 보고 너무나도 많은 감동과 또 다른 어, 도전을 받고 갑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호산나교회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산나 고등부 출신 김효선입니다.
어, 여러분께서 은혜 많이 받으시는 모습을 보고 되게 저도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어, 세상에 우리가 각자 자리에 돌아가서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은혜 잃지 않고 더욱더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항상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자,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친구들, 우리 호산나의 주역들, 어, 세상과 다이다이 합시다. 화이팅!
개학 축하하고 개학하고 나면 학교에서 최선을 다해서 은혜 받은 대로 잘 삽시다. 화이팅!
하나님과 함께하는 내가 바로 믿음의 영장이다.
오늘 지금 당장 응답을 받았다 못 받았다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요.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내 인생에 오신 그 하나님 매 순간 매 순간 붙잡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좌절이 오기도 하고 결과는 달라질 수 있거든요. 오늘 응답이지만 내일은 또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 결과와 상관없이 매 순간 하나님 붙잡는 우리의 삶이 되면 그게 인생의 비밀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승리해요 같이.
여러분, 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현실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하면은 내 약점이 안 보이고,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하면 나의 부족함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하면은 새로운 길이 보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무너져 있지 말고 다시 일어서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손을 꼭 붙잡고 멋지게 한번 서실 것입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주를 떠나간 제자에게 찾아와 손잡아 주신 주, 연약한 우리들을 세워주시고 교회를 세우시는 주, 무릎 꿇고 주님을 기다리네. 내 모든 걱정 내려놓고 예배하네. 왕 되신 주님 앞에 주여 내 삶에 임하소서. 오소서 나에게 참된 능력의 주님, 오소서 나에게 참된 위로의 주님, 주를 부르며 기다리는 내 영혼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예수.
임하소서, 임하소서, 예수. 임하소서, 임하소서, 예수. 임하소서, 임하소서, 예수.